오늘 서울에서 4살박이 어린이가 아파트 6층 창틀에서 떨어지는 아찔한 사고가 있었습니다. 다행히 아이는 무사했는데 이 화면 보시면 어린아이 볼 때는 절대 방심하면 안 된다는 생각 다시 한번 하실 것 같습니다. 김범주 기자입니다.
아파트 6층 창틀에 어린아이가 걸터 앉아 있습니다. 4살 된 이 모양입니다. 어떤 상황인지 전혀 모르는 듯 그저 태연하기만 합니다. 그런데 방으로 들어가는가 싶더니 갑자기 창틀을 잡고 바깥으로 몸을 늘어뜨립니다. 위험을 직감한 아이는 다시 위로 올라가려고 발버둥을 칩니다. 하지만 곧 힘이 다했고 창틀을 잡은 손을 놓고 말았습니다. 이 양은 운 좋게도 경비실 지붕을 피해 떨어졌고 밑에서 기다리던 아버지 품에 그대로 안겼습니다.
다리나 팔을 안으면은 부러질 염려가 있잖아요. 꺾어질 염려가. 그 엉덩이 먼저 잡아가지고 주저앉았대. 탄력이 있으니까 얘가 탄력이 있으니까 주저앉아가지고.
이 양은 가족들이 점심을 먹느라 한눈을 판 사이 혼자서 안방에 들어가 장난을 치다가 문을 잠궈버렸고 다시 문을 열 수 없게 되자 겁에 질려 창밖으로 뛰어내렸습니다.
엄마가 일로 와 문 열어줄게 문 열어줄게 여기 와서 문 열어보고 안 열어주니까 또 나가요. 또 나가가지고 아빠 빨리 앞으로 와 앞으로 와 돼 아빠 받으라고.
다행히 이 양은 다친 곳 없이 멀쩡했지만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.